안녕하세요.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입니다. 오늘은 매콤한 신라면과 깔끔한 삼양라면을 섞어 볼게요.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먼저 잘 끓는 물에 면과 스프를 넣어 보겠습니다. 신라면은 농심라면의 대표적인 매운 라면이고요. 삼양라면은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이잖아요. 매운맛과 감칠맛 나는 라면의 조합이고 워낙 유명한 라면들이라서요. 섞으면 어떤 맛이 나올지 기대가 큽니다. 자, 이제 뚜껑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라면이 맛있게 잘 익었네요. 뚜껑을 여니 맛있는 냄새가 확 납니다. 자, 이제 한 젓가락 듬뿍 떠서 함 들어가 봅시다. 첫 맛이 중요한데요. 과연 오, 이거 괜찮네요. 삼양라면 맛과 신라면 맛이 같이 납니다. 일단 신라면의 매콤한 맛은 그대로 나고요. 씹을수록 삼양라면의 햇맛 가득한 감칠맛이 납니다. 둘이 입안에서 잘 어울립니다. 매콤한 맛과 감칠맛이 서로 사이좋게 손잡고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삼양라면의 담백한 감칠맛이 입안을 즐겁게 해주고요. 입안을 신라면의 매콤한 맛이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것 같습니다. 먹을수록 둘의 시너지가 잘 느껴집니다. 신라면의 매운 고추맛과 삼양라면의 감칠맛 나는 부대찌개 맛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마치 매콤하게 잘 끓인 부대찌개 맛입니다. 이런 맛은 따로따로 먹을 때는 알 수 없고요. 섞어 먹을 때만 맛볼 수 있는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면을 섞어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할게요. 제 한 줄 평은요. 매콤한 부대찌개 맛 원하시면 함 드셔봐입니다. 이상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